노숙자는 보호받아야 할 권리가 있다? 없습니다. 없어요. 노숙자는 전혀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보호받아야 할 권리가 있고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 있다라고 말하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노숙자는 사회의 악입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여러분들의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게, 제가 노숙자들 자빠져하는 데에서 소리 지르는 거는 민폐라고 하시면서 왜 노숙자가 역 안에서 담배 피고 지나가는 여자 성희롱하고 탐하고 음식물 그냥 갖다 쓰레기 역 안에 버리고 소변, 대변, 신문지 깔고 역 안에 싸고 이런 것들은 왜 얘기를 꺼내지 않죠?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에 있어 민폐라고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. 그냥 내 말에 반항심 갖는 애들, 어? 반발심 갖는 애들, 반박하고 싶은 애들. 이야기해봐.
아, 일단, 노숙자들 자꾸 인권이 없다 하시는데, 사람으로서 누구나 가지는 게 인권이에요, 니마. 범죄자들도 인권이 가지고 있다 말을 하는데, 예? 대체 뭐가 인권이 없다는 거예요, 님은? 예?
이제 나 얘기하면 돼? 내 말 끊지 말고 들어.
예, 예, 예.
너 같은 애들의 특징이 뭔 줄 알아?
뭔데요?
범죄자들이 인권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정작 자기 가족이 그 범죄자한테 피해를 당했을 때, 네 가족이 범죄자한테 살인을 당했을 때 네 같은 애들은 뉴스 기사를 보며 야, 범죄자들은 인권이 없다, 사형 집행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. 너 같은 애들의 특징이 네 주위 사람이 당해야만 그 잡소리를 안 해! 뭔 말인지 알아? 너 같은 애들이 네가 당한 게 없으니까, 네가 당한 게 없고 네 주변 지인들이 당한 게 없을 때는 범죄자들에게 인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. 근데 막상 자기 가족이나 자기 지인이 당하면 범죄자에게 인권이 어딨냐, 사형 집행해라, 사형시켜라라고 이야기해. 앞뒤가 맞아!
그럼 저 얘기할게요.
반박해. 반박해.
아, 여기서 한마디 얘기해 주자면은, 저 안 당해도 상관이 없어. 저희 가족이 당한 적이 없어. 상관이 없어요.
아, 알아, 그냥. 저렇게 논리도 못 펼쳐. 지가 말한 거에 있어가지고 꼬투리를 못 잡아. 상대가 말하면 꼬투리를 잡고 반박을 해야 되는데 반박을 못 해.